경기도가 추진 중인 조직 개편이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도의회가 제동을 걸고 나섰기 때문인데요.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공약 이행을 위해 충분한 검토 없이 급하게 조직을 확대했다는 지적입니다. 보도에 김재학 기자입니다.
민선 육 기 경기도 조직 개편안입니다. 현재의 사십이 본부 십사 국 백이십이 과인 도조직을 사십이 본부 십오 개국 백이십삼 과로 확대 개편하게 됩니다. 개편안에는 재난안전본부를 도지사 직속으로 편입하고 소통혁신기획관과 경제기획관이 신설됩니다. 특히 재난예방과 경제활성화, 소통 강화 등 남지사의 공약 이행에 중점을 뒀습니다.
이번 개, 조직 개편은 강력한 재난 안전 대응 시스템 구축, 그리고 북부 지역 경제 발전 등의 역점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도의회는 조직 이념에 대한 충분한 검토 없이 조직 확대에만 치중했다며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특히 조직 개편 조례안의 입법 예고 기간이 행정 절차법을 지켜지지 않았다고 문제점을 제기했습니다.
보통은 입법 예고를 한 이십 일 정도 이상을 해야 하는데 단 그 하루만 입법 예고를 하고 조직 개편이라고 하는 중차대한 일을 진행했다고 하는 것에 의원님들이 좀 졸속으로 처리했다라는 의문점을 좀 제기하게 된 거죠.
이 밖에도 도의회는 소통혁신기획관과 경제기획관 등 소관국에 대한 명칭 변경 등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기재위는 도조직 개편안을 내년 이월 이후로 연기했습니다. 경기도와 도의회 간 어떻게 타협점을 찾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뉴스 김재학입니다.